자, 여러분 그 고주파수 소리가 조금 거슬릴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스피커를 살짝 낮춰주시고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지뢰찾기에 대한 설명을 살짝 해드리면은 여기 적혀있는 숫자가 지금 여기 1 적혀있는 숫자가 1 근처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칸이 있어요. 8칸 안에 지뢰가 몇 개가 있는지 알려주는 숫자거든요. 그래서 이제 1이 적혀 있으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칸 중에서 한 개가 있다는 얘긴데 지금 닫혀있는 곳이 한 군데밖에 없으니까 여기는 지뢰가 되죠. 그래서 Q 버튼을 눌리고 클릭을 딱 하면은 지뢰가 등록이 됩니다. 그래서 요런 게임이고요. 그 다음에 뭐 다른 부가 기능으로는 W 누르면 춤추는 거 있고, 저글링 춤추는 거 있고, 그 다음에 E 키를 누르면은 지뢰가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겠다 싶으면은 이제 E 버튼을 눌러가지고 눌러주면은 물음표가 생겨요. 요거랑 숨는 거, 숨겨놓는 거, 그리고 여왕을 소환하면요, 살짝 기다렸다가 누가 몇 개 지뢰를 찾았는지가 딱 집계가 돼서 나옵니다. 개쩔죠? 아, 그리고 F 버튼은 제가 만약에 여기에 있다 그러면은 요렇게 3칸, 요렇게 3칸 해가지고 9칸이 다 터지는 거예요. 그래서 지뢰가 그 사이에 있었으면 터지고요. 지뢰가 없었으면은 숫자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지뢰가 터지게 되면은 여기 지뢰 있거든요. 지뢰가 만약에 터지게 되면은 저글링이 데미지를 입어요. 자, 그러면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실수만 안 했어도 두 목숨 더 살릴 수 있었는데 그게 너무 아깝네요. 자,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뭐야, 일단 여기 하나는 있을 거니까 여기 있다고 치면은 요렇게 폭발을 할 거고, 아, hello. 그래서 어디선가 모르는 언어를 쓰시는 분들이 찾아오시네요. 어떻게 찾아오시는 걸까? 여기까지 끝이? 아, 여기 있다. 그럼 더 놓을 수 있나? 여기에 지뢰가 있으면 참 좋을 텐데. 있나 본데?
어? 여기다. 그러면 지금 한 개 남았고 한 개 남았고 두 개 남았으니까 5분 3이니까 여기 있지 않을까? 어지간하면은. 아니, 5분의 1이네. 그럼 여기 없다고 생각을 하고 여기 있나? 와, 이렇게 여기! 여기 하나 있을 테니까 여기 오픈이네요. 이렇게 하면은 꽤 진척이 있는 것 같은데. 오케이. 하나 더 있다라고 한다면은 어딜지 모르겠다. 여기도 이제 4분의 2죠. 50%. 여기는 오픈이네. 여기 오픈. 여기까지 왔고. 여기 오픈일까? 오픈이고요. 어? 이렇게 되면 할 수 있는 게 많아지지. 여기일까? 여기일까? 예. 이야, 잘 찍히는데? 이게 가능성 높은 데를 찍어야 돼. 지뢰가 아닐 가능성이 높은 데를 찍어야 돼. 여기에 일단 가능성 좀 높을 것 같고 다른 데는 잘 모르겠어요. 여기가 좀 낮을 것 같긴 한데 그렇다고 치면은 여기 한번 가볼까? 여기 없네. 그러면은 도전할 만한 가치가 있었죠, 여기는. 꽤 많이 열리니까. 아니네. 여기 열리지 않을까? 오, 이거는 이득이지. 둘 중에 하나 있다라고 치는 게 편할 것 같은데.
아, 근데 찾은 지뢰가 별로 없다. 59. 59 정도면은 일단 5분의 1 이상은 찾은 건데 초반에 많이 찾아져가지고 이게 잘 풀리고 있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여기 있는지 한번 보자. 네. 있으면은 여기 있지 않을까? 와, 여기도 있네? 저렇게 된다고? 새 저글링 쓰겠습니다. 셋 중 하나? 여기 있지 않을까 그러면? 와, 저기 있어? 여기 있기 힘든데 어떻게 저기 있었지? 4다. 그 다음 어딜 가야 돼? 여기로 가야 돼. 여기도 뭐 없는 것 같은데 딱히. 일단 요건 좀 이득이다. 5분의 2, 6분의 3. 되게 별 차이 없는 확률이다. 보잘것없다 진짜. 여기 지뢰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터뜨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2개, 3개. 뭐 손해는 아니네요. 꽤 많이 알아냈네. 여기 하나. 어딜까? 셋 중에 하나? 그렇다면 야, 어떻게 이렇게 찍어내? 진짜 엄청나다.
오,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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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많이 찾았는데 여기도 열렸네요. 그러면 그 다음 어디냐? 여기 나오면은 여기, 여기 나오면은 여기, 여기는 오픈인가? 여기 하나쯤 있지 않을까? 여기 중에 두 개 있고 요 중에 한 개라고 한다면은 여기 있거나 여기 두 개 있거나 이렇게 될 것 같은데. 오, 여기 지뢰가 있다고 생각하고 한번 찍어봅시다. 야, 진짜 엄청나다. 일단 그러면은 여기 놔두고 다른 거 씁시다. 강화. 그래도 야, 5분의 2는 넘게 찾았다. 일단은 저번 판도 그러긴 했는데 여기 있다고 보고 찍어봐야 될 것 같아요. 짠! 그치? 요 둘 중에 하나밖에 없으니까 여기 무조건 있겠네. 여기에 있다고 생각하면은 여기에 지뢰가 있을 거고, 여기에 있다면 여기에 있을 거고, 여기 이렇게. 이건 좀 부자연스러운가? 있으면 이렇게고, 여기 있으면 여기 어떨지 모르고, 이렇게 있는 게 가능성은 좀 더 높겠네요. 짠! 이렇게. 짠! 와. 요 세 개 중에 두 개 있다는 얘기고요. 아마 여기가 있지 않았을까? 아니네.
차라리 요쪽 하나를 찍을걸. 여기가 없을 것 같다. 와, 여기가 있네. 여기가 없나? 와, 여기도 있네? 엄청나다. 어떻게 저렇게 배치가 걸작인데? 지뢰 배치가? 네, 가져오고요. 와, 이거 큰일 났다. 이렇게네. 또 뭐 잘못 찍은 거 아니겠지? 여기는 남아있고요. 두 칸짜리. 여기는 여기에 있지 않을까? 슬슬. 여기도. 오, 잠깐만. 힘이 나오네? 상당히 상당한데. 됐다. 거의 다 뚫린 것 같은데요, 이러면? 이러다 버튼 잘못 눌리겠다, 이거. Yes! Yes! 여긴 찍어야 되고. 아니네. 힌트를 주네요. 좋아, 이제 여기서부터가 진짜 찍기인데. 여기 없고. 여기 없으면 이렇게 있는데? 여기까지 있으면은 확정이죠, 여기. 오케이. 여기는 일단 잘 풀렸고. 위쪽으로 한번 가봅시다. 5가 있으니까 이쪽에 지뢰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찍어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지뢰가 있다고 치고, 그러네.
어디에 있을까 그 다음에? 오, 야, 이번 판 뭔가 많이 도움을 받는다. 고마워 얘들아. 고마워 얘들아. 여기 하나 있을 거고. 뭔가 갑툭튀 하는 애들이 많아가지고 도움을 많이 받네요. 상당히 괜찮고. 이렇게는 확실한 것 같다. 여기 이렇게 있는 게 아까 가능성이 높을 것 같다 그랬죠? 근데 여기 지금 확정이 됐으니까 결국 2분의 1인데, 오, 이렇게 나왔네요. 캠핑동동이님 안녕하세요. 네, 지뢰찾기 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찌다가 이렇게 고통받는 게임을 하게 됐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여튼 하고 있습니다. 엄청나네요 이 게임. 와, 여기 있어? 반가워. 그러면 세 개 중에 하나는 있겠지. 아니야, 여기는 터트려볼까? 크하, 반가 반가. 지뢰찾기 하니까 약간 좀 채팅창을 잘 보게 되는 것 같아요. 오늘은. 원래 잘 봐야 되는 것 같은데, 원래 잘 봐야 되는 거 아닌가 싶긴 한데 지뢰찾기를 하니까 좀 잘 봐지는 것 같아. 약간 저스트 채팅 같은 느낌으로 요번 방송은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얘 하나 남았고 얘 두 개 있으니까 여기, 여기 다 열렸다. 거의 다 열렸다. 아니야? 어떻게 저렇게 되지? 이렇게 되는 것도 나쁘진 않죠. 이렇게 하면 다 열리니까. 다 열렸고. 하, 됐다. 한 목숨 하나 남겼거든요 아직. 보자. 여기 있는 실피를 하나 데리고 와가지고 터뜨려 봅시다. 요렇게 터뜨리자. 그래야 이것도 알 수 있고 이것도 알 수 있고 요것도 열죠. 여기에 지뢰가 있을 것 같으니까 그럼 여기 오픈이고, 여기도 오픈이고, 여기도 오픈이고, 여기도 오픈이고, 여기도 오픈이고. 얘가 지금 여기에 하나가 있을 거거든요. 4 때문에. 그럼 여기에 하나가 남으니까 여기 하나 지뢰 넣어주고. 이거 이렇게 들어가면은 게이득 같은데? 아닌가? 일단 여기는 지뢰가 없거든요. 일단 먹지 말고. 히드라 가져와. 아, 이거 위쪽만 이제 어떻게 하면 되는데. 프린세스 언제 해요? 프린세스 메이커는 제가 개인적으로 메일을 보내봐야 돼가지고 아직까지는 플레이하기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좀 기다려 주셔야 될 것 같아요. 보자. 아, 이 둘 중에 뭘까? 둘 중에 뭘까? 둘 중에 하나가 있다고 치면은 여기를 찍는 게 좀 이득일 것 같긴 하거든요. 일단 됐고, 여기까지 해서 3개 있고요. 3분의 1인데 여기 있지 않을까? 와, 여기 있네. 여기 확정이잖아. 그러면 이렇게 되겠네요. 여기도 여기고 3 됐다. 일단 이렇게 열고 나면은 여기 하나 있을 거고 거의 끝물인데? 아, 잠깐! 우와, 씨, 큰일 날 뻔했다. <laughs> 우와, 개 터트릴 뻔했네. 다 된 밥 터트릴 뻔했잖아. 아, 이번 판은 클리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정도면은 클리어라고 봐도 될 것 같은데.
여기는 재물을 하나 가지고 와서 터뜨려 주겠습니다. 여기서 터뜨리면은 둘 다 알 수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도 열렸고 여기도 열렸고. 그치? 좋아. 마지막 여기다. 6개 남았어요. 6개인데 빈칸 있는지 한번 봅시다. 빈칸 없고 하나 있다. 저기밖에 없네요. 저기가 지뢰일지 아닐지를 캐치를 해야 되는데 지금 일단 여기 확정으로 하나 있고 여기 확정으로 하나 있는데 아마 여기랑 여기가 지뢰가 아닌 것 같거든요. 맞아? 이렇게 두 개 있을 수도 있겠는데? 5개 남았고 3개에서 4개가 남았다고 치면은 이렇게 두 개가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찍기 무섭다. 셋 중에 하나, 아, 넷 중에 하나. 그러면은 여기는 아닐 거고 5개, 둘 중에 하나. 그럼 여기 아닐 거고. 와, 4개, 넷 중에 3개, 3개, 2개 남는데 그러면 일단 요거 둘 중에 하나고 요렇게 3개 있을 거거든요. 그러면 2개 있잖아. 하나랑 2개. 그러면은 기회가 한 번 있으니까 기회 한 3번 있다. 끝낼게요 바로. 됐다. 어? 뭐야? 뭐야? 에러핑 있어. 탄피 찾아야 돼. 탄피 어디 있지? <laughs> 야씨, 탄피 찾아라 빨리. 탄피를 찾아라. 잘못된 게 어디 있을까? 뭔가 잘못된 게 있거든요. 지금 남는 지뢰가 마이너스가 떴는데 과연 어디 있을까? 이것만 찾으면 클리어다. 어디에 에러핑이 있지?
여기 방금 한 대부터 보자. 일단 4개 맞고. 아, 여기구나. 요렇게네요. 됐다. 플러스 2 불가능. 일단 클리어.